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세상에서 지위가 높은 자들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대신해 싸울 용사들과 자신들을 통치해줄 지도자들과 환상을 보는 점쟁이 등등 자신의 만족과 유익과 필요에 따라 그것들을 의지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공의로 우리를 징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가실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눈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주의 깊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긍휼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음에도 조금의 양심의 가책도 없이 공공연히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시선을 격동한 사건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뻔뻔스럽게 죄를 아무렇지 않게 짓는 그들에게 화를 선언하시고 양심에 화인 맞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의인에게는 하나님께서 합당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은요, 그 행위대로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거짓과 죄악이 난무하며 죄를 합리화하고 또 의인이 고난받고 악인이 형통한 것처럼 보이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보여도 의로운 삶, 불의를 멀리하는 삶, 악에 대해 단호하게 거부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악인이 세상의 방법으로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지만 절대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도 매 순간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여 세상의 의를 행하고 정직과 진실을 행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이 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 위에 서리.